명산 따라 걷는 길. 시 정찬열, 낭송 최명자. 아스라이 낭떠러지 아래 유리 구슬 같은 광주 시민의 생명수가 쉬고 있는 제2수원지 옆 버거운 오솔길 따라 방긋 웃으며 손짓한 귀한 야생화. 하늘을 닿을 듯한 메타세카이아 손짓 아래 청량한 물소리 박자를 맞춰가며 징검다리 건너뛰는 노루 뜀박질이 흥겹고 계곡 따라 초록 스웨터 걸친 바위들이 정겹다. 가둬진 세월만큼 비좁은 오솔길, 등 뒤에 흐르는 땀방울 흘러내리면 어느새 다다른 흐르는 줄령 물줄기, 용추 폭포 떨어지는 물소리가 정겹고 무등산 정기를 한 몸에 받는 청순한 계곡. 34년 만에 개방된 무등산 오솔길. 오래전 집터인지 농토였는지 무성하게 자란 나무가 차지한 곳을 코로나 바이러스에 함부로 갈 수 없어 걱정이 적은 산행하는 길을 찾아 걷는다.